자, 이번에는 삼십오 번으로 넘어간다. 자, 삼십오 번은 어, 원 문제는 이제 글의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시오라는 문장인데, 일단 우리는 이제 이미 공부를 한 거니까 이게 뭐가 답인지를 알잖아, 그지? 그래서 어, 정답은 삼 번. 요거는 일단 관계없는 문장이야. 나중에 이걸 빼고 이제 하자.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볼까? 어, in statistics, 통계학이지, 그지? 통계학에서 the law of large numbers, 이게 대수의 법칙이야. 이거를 이제 보통 이제 대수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데, 대수의 법칙이라는 개념이 있어. 자, 이 개념은 설명한다, 아니 묘사한다, 그지? 상황을 설명하거나 묘사하는데 어떤 상황이냐면 where 이하는 상황이야. 당연히 이제 where는 in which로 바꿔도 크게 하자가 없겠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해야 돼. is 다음에 형용사 나오는 구조. 혹은 where, 관계부사 where를 쓰더라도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잖아. 그지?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떤 상황을 설명하냐면 having more data is better for making predictions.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는 것이 예측을 하는데 더 좋아. 그지? 그런 상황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게 대수의 법칙이야. 자, 그리고 이 대수의 법칙에 따르자면, 이게 법칙이야. 대수의 법칙에 따르자면, 어, 이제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을 쓸 거야. 그지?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거, the more often까지가 한 단어야. 실험이 is conducted, 수행되어지는데, 문장 끝났지, 그지? 어떻게? 더 자주 수행되면 될수록 그만큼, 이것도 부사야. The average of the results가 주어야. Can be expected. 어, 결과값의 평균이 기대되어진단 말이야. 뭐 할 것으로? 이 세상의 진정한 상태, 진짜 상태에 매치가 되도록 기대되지는데 어떻게 매치가 된다는가? 더 가깝게 매치가 되도록 기대되어지는 법이다. 자, 이게 이제 대수의 법칙에 대한 정의지. 설명을 한 거야. 즉, 대수의 법칙은 이런 거구나 라고 이제 설명을 한 거지. 자, 그래서 이 글의 구성은 처음에 첫 번째 문장부터 topic sentence로 바로 시작했어. 그지? 그리고 그 토픽이라고 하는 게 뭘 말하는 거냐면 대수의 법칙이 뭔지를 설명을 한 거야. 설명을 하는데 이 대수의 법칙은 어, 더 많은 데이터야. 더 많은 데이터는 데이터는 더 정확한 예측.
예측을 가능하게 한단 말이야. 그지? 자, 이런 식의 이제 타픽이 나와 있어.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예시문인데, 자, 예시가 두 가지가 나와. 룰렛 게임을 예시로 들기도 하고, 그지? 두 번째 예시가, 어, 자동차 보험도 예시를 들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두 가지 예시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 결론으로 넘어가겠지. 자, 요런 식의 아주, 아주 일반적인 글의 구성 방식을 취하고 있어. 자, 그래서 자, 다음 내용으로 간다. 예를 들면, 자, 요거는 이제 연결어가 나올 수 있어. 그지? 예를 들면, 당신이 첫 번째로 만날 때, 룰렛 게임이라고 하는 것을 처음 당신이 접할 때야. 접할 때 당신은 아마 뭐 할지도 몰라. 초심자의 행운을 가질지도 몰라. 어, 뭐 한 이후에? 칠이라는 숫자에 베팅을 한 이후에. 그러니까 초심자의 행운은 그러니까 랜덤한 방식으로 돌아가는데 나도 모르게 처음부터 그냥 대박이 터지는 거야, 그지? 자, 그런 게 초심자의 행운이야. 대수가 아니고 소수였기 때문에 작은 횟수차에서 우연찮게 이게 대박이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야. 자, 그런 걸 분명히 가질 수도 있어. 하지만 the more often 또 the 비교급 쓰지. 자, 더 자주 네가 이것을 이런 베팅을 칠 번 베팅이지, 그지? 를 반복하면 할수록, 더 자주 하면 할수록 그만큼 the close the relative frequency of wins and losses. 이기고 질, 지는 것의 상대적 빈도수는 예상되어져 뭐 할 것이라고? 진짜 가능성이지, 그지? 이 가능성, 이길 수 있는 진짜 가능성에 접근하는데 어떻게 접근해? 더 가까이 접근하는 것으로 기대되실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이제 잡아줘야 돼. 어, 이 말인즉슨 컴마 ing지 의미하면서 뭘 의미해? 당신의 행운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순간이 되면 fade away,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야. 이게 대수의 법칙이야. 회차가 반복되면 될수록 진짜 나한테 떨어질 수 있는 확률에 가까워진다는 얘기겠지. 승률이. 자, 그거를 말하는 거고, 요거를 fade away를 쓰는 건 괜찮은데 emerge라든지 이런 거 갑자기 등장한다 아니면 surge라는 단어도 있어. 급부상하는 거지. surge가 급부상하다는 뜻이란 말이야. 이런 단어를 쓰면 안 되겠지. 그럼 반대말로 가는 거니까. 자, 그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거기다가 두 번째 이제 연결어 similarly 두 번째 예시로 넘어간가. 이와 마찬가지로 자동차 보험 업계도 아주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려고 해. 뭐 하려고? 이해하기 위해서, 알아내기 위해서야. 가능성을 알아내기 위해서. 어떤 가능성을 알아내? 동격의 that이다. 동격. 운전자들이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을 알아내기 위해서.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이잖아. 뭐뭐에 따라서인데 이거는 뭐뭐에 따라서 나이나 지역이나 자동차 브랜드에 따라서. 자, 어쨌건 이 두 가지 경우가, 그지? 두 가지 경우는 이제 카지노하고 보험업계야. 이 두 가지 다 의존하고 있어. 어디에 의존하고 있어? 대수의 법칙에 의존하고 있어. 뭐 하기 위해서? 그 회사들이나 그 카지노의 개인적 손실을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대수의 법칙에 의존한다. 이렇게 진행이 돼야만이 어, 많이 연결되겠지. 이 개인의 손실이라고 하는 거는 그 소비자 개인이 아니라 업체의 개별 손실을 말하는 거야. 개별 손실을 어, 밸런스, 대차 대조표를 맞추는 거지. 음, 손익 계산이 이제 맞아떨어지게끔 하는 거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대수의 법칙을 의존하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마지막 문장은 아무래도 이제 빈칸, 빈칸 후보에 포함시키면 되겠지, 그지? 자, 요렇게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글의 주제부터 한번 정리해보자. 자, 이 글의 주제는 theme이야. 주제로 알맞은 것은 어, 더 많은 데이터가 means 의미한단 말이야. 뭘 의미해? Making more probable. Probable 하는 게 그럴듯하네. 있음직한 probable prediction 되겠지, 그지? 자, 요렇게 이제 정리하면 되겠지. 그 요 단어를 probable 이 단어는 번역할 때 있음직한 혹은 그럴듯한 이렇게 이제 번역해 주면 돼. 자, 이게 이 글의 주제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어, 이거는 출제 포인트가 그래서 일단 주제가 시험에 나올 수 있어. 그지? 주제. 두 번째가 어, 연결어. 예를 들면 for instance라는 단어하고 similarly가 들어갔잖아. 그지? 그거 잘 체크해두고 다른 말로 바꾸면 for instance 대신에 for example을 써도 되겠지? 그 다음에 similarly 대신에는 likewise를 써도 돼. 이런 단어들 기억해 둘 필요가 있고, 그지? 마찬가지로 라는 단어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마지막 문장에 이제 빈칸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겠지, 그지? 자, 요 정도가 이제 그 삼십오 번 내용이라고 보면 돼.